네, 반갑습니다. 부산의 빌딩 소식을 전해드리는 빌딩자이언츠입니다. 오늘 제가 다뤄볼 주제는 서면 일대에서 실제 계약된 사례들 중에서 가장 높은 평당 금액을 기록한 것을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토지 면적당 단가, 평당 금액 2억 원을 찍은 곳이거든요. 지금 한번 만나보시죠. 저 뒤에 보이는 매니의 DR 메디컬 치과 리셋 있는 저 건물이거든요.
든든되어 있는 저기죠.
네, 든든하죠. 아주 건물이 든든하게 생겼네요.
근데 혼자 진짜 우뚝 솟아져 있네요.
네, 2020년도에 착공을 했던 곳이고 21년 9월에 신축 준공을 받았고 이제 햇수로는 이제 2년 차가 됐죠.
음,
그 전에는 3층짜리 그냥 개인 내과 의원이 있던 자리였거든요.
네.
그곳에 지금 이렇게 신축을 멋들어지게 해가지고, 네,
아, 진짜 높이 올라갔네요.
맞아요. 저 건물 높이가 지금 지하 1층에서부터 지상 15층 건물이고 건물 높이가 73m입니다.
<gasps>
제 키가 180이니까 제가 약 한 40명 정도, 저를 이게 40명을 쭉 세우면 저 높이가 되겠죠.
어,
대지 면적은 130평, 건축 면적이 약 103평이고 연면적이 무려 1350평입니다. 네, 건폐율 용적률을 초과 상환해서 이제 허가를 받았더라고요.
음,
그래서 되게 좀 크게 올라갔던 건물이고, 대지는 당연히 상업지인데 서면 쪽은 웬만하면 다 상업지라 보시면 돼요.
어, 음,
중앙대로 따라서 거의 한 부산역부터 서면까지, 그 지나서 연산역까지도 그냥 대로변 기준으로는 거의 웬만하면 다 상업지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올해 2월에 이 건물 신축하고 이후에 첫 번째 매각이 이루어졌거든요. 그때 거래됐던 총 매각 금액이 259억입니다.
<gasps>
정확히는 평당 금액으로 나누면은 1억 9,900만 원대가 나오거든요.
네.
근데 거의 반올림하면 2억이니까 드디어 이제 서면 쪽에도 평당 2억 시대를 좀 열어젖힌 곳이다.
음,
좀 상징적인 의미가 있는 곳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야. 대표님 저번 영상에서 부산에서 제일 비싼 땅 보여주셨잖아요.
네. 그랬죠.
근데 거기보다 여기가 더 비싼 거예요?
그때 다뤘던 주제는 이제 비싼 땅이었죠.
네.
그리고 디테일하게 들어가 보면 개별 공시지가가 제일 높은 땅을 소개했던 거고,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신축해서 건물의 가액도 있을 테니까 그런 것들이 이제 합산돼서 매매가 자체는 물론 저기가 더 비싼 것도 나올 수 있어요.
음, 네.
네, 근데 그런 차이가 좀 있죠.
지금 보여드리는 평당 2억 원 거래 사례가 나오기 전까지 최고 금액은 평당 1억 8천대였거든요.
음,
그게 쥬디스태화 뒤편에 서면 2번가 쪽에 있는 21년도에 거래된 평당 1억 8천, 총 그때 매매 금액이 108억 원이었어요.
음, 어,
그리고 롯데백화점 옆에 보면은 그 메디컬 라인이 있거든요.
네.
성형외과, 피부과 되게 많은 쪽이 있는데 그쪽에도 거래했던 사례가, 이거는 연도가 조금 되긴 했어요. 17년도에 평당 1억 8천, 그때 당시에 총 매매 금액이 2억 원이었어요.
음, 어,
1억 8천 사례들은 한두 개 정도 있었는데 그 이후에 드디어 이제 2억 원이 나왔다.
음,
이런 좀 상징적인 개념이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현재 저 DR 메디컬에 들어와 있는 업종으로는 당연히 뭐 메디컬 건물이니까 병원이 제일 많고요. 각종 그 과별로 병원도 많고 약국도 있고, 그리고 법무법인 사무실도 하나 있고 연예기획사도 임차가 되어 있습니다.
어,
위치는 지금 저 뒤에 보이시죠? 아직 든든 롯데백화점 부산본점 바로 건너편 블럭이거든요.
네. 음,
이제 여기 블럭이 여기 횡단보도 있잖아요.
네.
이 횡단보도가 작년까지는 없었어요.
아,
작년 12월에 이 횡단보도가 생겼었거든요. 생기기 전에는 저희가 여기를 건너가려면 서면 지하차도 통해서 내려가서 올라가고 이런 좀 수고로움이 있었는데, 횡단보도 생기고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넘나들면서 실제로 저 이제 건너편에 영광도서상권이나 진경찰서 이쪽 블록도 발걸음이 되게 많아졌죠.
음, 음,
그래서 좀 횡단보도가 좀 큰 수혜를 가져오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여기 옆에 롯데백화점 보이시죠?
네.
혹시 이 롯데백화점 이전에 여기 뭐였는지 아세요?
에이, 그거 저 태어나기 전 아닌가요?
그죠. 저도 태어나기는 전이에요.
<laughs> 그러니까 너무 오래전 얘긴데?
옛날 부산상고 자리였거든요.
아, 진짜 학교였어요?
네, 학교였어요.
와, 대박.
부산상고가 지금은 부암동으로 이전을 했죠.
음.
그리고 여기 졸업생 중에 유명하신 분이 그분 계시잖아요. 고 노무현 대통령님. 네. 그래서 부산상고 하면은 사실 부산 분들은 그래도 저도 태어나기 전이긴 하지만 다들 아시긴 아시는데, 이 롯데백화점이 서면점이 아니라 이름이 부산 본점이잖아요.
아, 음,
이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롯데에서도 신경을 되게 많이 쓰는 그런 점포거든요.
아,
실제로 지방의 첫 점포이기도 했고, 매출도 항상 전국 백화점 순위 탑10 안에 항상 들어가고 한때는 2위까지 했던 적이 있을 정도로 되게 좀 매출도 높고 사람도 많이 찾는 곳이죠.
아, 음,
자, 그래서 오늘은 서면 일대에서 여러 가지를 좀 말씀드렸는데, 롯데백화점을 기점으로 주변에 이제 1번가, 2번가, 뭐 메디컬 라인, 이 바운더리가 좀 서면 쪽을 꽉 잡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부산 진구에서도 그리고 그 나아가서 부산 전체에서도 롯데백화점 주변 인근이 제일 좀 상권도 크고 뭐 개별 공시지가라든지 실제 거래되는 금액들도 단위가 가장 높은 축에 속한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